분명히 이 예전에 기본서 문장 읽고 오엑스를 풀었어도 몇 달 뒤에 다시 이 지문을 볼 때 어? 이게 뭐지? 할 수도 있어요. 그럼 틀리세요. 기본서나 요약서, 이론적으로 평면적으로 써있는 문장만 계속 보기보다는 기본서 옆에 오엑스 문제나 기출문제집을 통해서 입체적인 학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객관식 시험이기 때문에 틀린 문장도 보고 맞는 문장도 이렇게 보고 이렇게 왔다 갔다 섞어서 봐야 나의 머리에 뇌에 잘 기억이 남고 시험지에서 틀린 문장 혹은 옳은 문장을 바로바로 골라낼 수 있고요. 제가 문제 중심의 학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샘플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행정법의 일반 원칙, 비례 원칙, 이론 수업을 듣고 제가 본문을 한번 쭉 그냥 암기는 다 못하더라고 빠르게 읽어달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빠르게 읽은 다음에 뭘 해야 된다? 우측에 있는 기출 오엑스, 기출 지문들이 있으니까 이거를 반드시 풀어달라, 체크를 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의 내용이 뭔지 잘 몰라도 비례의 원칙은 쭉 읽었죠. 그 다음에 비례 원칙은 행정에만 적용되는 원칙이 아니라 입법, 사법 등 모든 국가에 적용되는 헌법상의 기본 원리다. 이런 식으로 읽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걸 풀어달라고 했을 때 여기 이 번 비례 원칙은 행정에만 적용되는 원칙이므로 입법에서는 적용될 여지가 없다. 이거 여기를 읽었어도 O인지 X인지 모를 수 있어요. 그렇게 입체적으로 이게 뭘까? O인가 X인가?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 머리에 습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평면적인 기본서 문장 읽은 다음에 반드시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또 이게 이렇게 문제로 나옵니다. 기역지문 보시면 비례 원칙은 법치국가에서 당연히 파생되는 헌법상 기본 원리이다. 분명히 이 예전에 기본서 문장 읽고 오엑스를 풀었어도 몇 달 뒤에 다시 이 지문을 볼 때 어? 이게 뭐지? 할 수도 있어요. 그럼 틀리세요. 모르겠으면 또 틀리고 해설 보고 다시 한번 관련 기출 이렇게 또 실려 있거든요. 이 문제집은. 그래서 여기서 다시 적용될 여지가 있는지 없는지 분명히 예전에 기본서에서 봤지만 또 까먹을 거고 여기서 다시 한번 O인지 X인지 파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 중심의 학습으로 입체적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칠십오 점 이하로 받으신 분들 분명히 이런 식으로 계속 학습하시면 내년에 합격 점수 받을 수 있고요. 저도 항상 이런 식으로 논리를 펼치고 여러분들 가이드를 해왔습니다.